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간호사로서 자신이 없었던 캔디에게 메리제인 교장 선생님은 휴가를 주셨습니다. 포니의 집은 모두들 여전히 캔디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귀여운 약혼녀.
미나, 이 나무에 오르지 못하면 우리들과 한패가 될 수 없어. 자, 올라가. 모두 밀어 올리자. 자, 열심히 해봐.
자, 올라가.
지미, 미나를 너무 난폭하게 하면 안 돼.
나무에 오르는 연습을 시켰을 뿐이야.
아이, 갑자기 시키는 건 무리야. 조금씩 훈련시키지 않으면 안 돼. 나도 도와줄게. 아찌. 자, 미나, 높은 곳이라고 무서워할 거 없어. 자, 어서 올라와. 누가 오나 보구나, 크린. 어디? 마시 아저씨구나. 마시 아저씨!
아, 마시 아저씨!
미나!
어디, 어디? 아이고! 미나, 이게 뭐야? 무거워.
마시 아저씨!
어라, 웬 숙련가 했더니 캔디 너였구나.
안녕하세요.
간호사가 되더니 훨씬 어른스러워졌구나, 캔디. 에? 이제 슬슬 남자친구도 생기겠구나.
아이, 참, 아저씨도. <laughs>
<laughs> 나이를 먹으니 언덕 올라오는 것도 아주 힘이 들구나.
에.
어이! 기다려요!
아니, 쟨
톰이잖아.
완전히 한 사람의 카우보이가 다 됐구나. 에?
어? 캔디?
아, 고마워. 내가 포니의 집에 돌아온 것을 알고 왔구나, 톰. <laughs>
아니야, 전혀 몰랐어.
뭐? 톰, 그럼 무슨 일로 여기 왔어?
난 마슈 아저씨의 가방에 볼 일이 있어.
가방 속에 톰 앞으로 온 편지는 없는데.
포니 선생님 앞으로 온 편지 있죠?
이건 말이냐?
그래요, 제게 주세요, 아저씨.
아니, 이건 포니 선생님께 온 편지가 아니냐?
톰, 포니 선생님의 편지를 어떻게 할 셈이야?
이건 아버지의 편지야.
그러고 보니 보낸 사람은 스티브 씨로 돼 있구나.
마슈 아저씨 부탁해요. 그 편지를 제게 주세요.
모처럼의 부탁이다만 그건 곤란해요.
예, 알았다, 톰. 아버지의 편지에는 포니 선생님이 읽으시면 곤란한 얘기가 쓰여져 있는 거지?
마슈 아저씨, 바로 그 때문이에요.
톰, 편지를 정확하게 전하는 게 내 임무란다.
그건 알고 있습니다만.
어허, 역시 좋지 않은 게 쓰여져 있었나 보구나. 아, 예를 들면 톰이 오줌을 쌌다든가.
캔디, 난 17살이란 말이야.
아하, 미안해.
부탁이에요, 마슈 아저씨.
아무리 자식이라도 아버지의 편지는 안 돼.
그걸 저 어떻게든...
아, 안 돼, 이것만은.
톰! 아, 톰 아니야. 아, 오래간만이다, 톰. 아, 건강해졌구나.
포니 선생님.
그럼 포니 선생님께서 결정하시도록 하자꾸나. 포니 선생님께서 받기를 거부하신다면 톰에게 돌려줄 생각이다만.
포니 선생님.
아니요, 제가 받아보겠어요.
선생님.
그럼 분명히 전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그럼 톰, 다음에 보자.
수고하셨어요.
포니 선생님, 약속해 주십시오. 그 편지에 쓰여져 있는 것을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는다고요.
아, 알았다, 알았어. 내가 비밀은 꼭 지켜줄게.
포니 선생님, 제게만이라도 가르쳐주세요.
안 돼, 캔디.
아, 이 편지는 내 방으로 가서 읽으마. 톰은 천천히 가도 되겠지?
돌아가고 싶어도 편지가 걱정돼서 돌아갈 수 없을 거예요.
시끄러워.
아니야, 이런 어떡하지 이거?
어찌된 일인가요, 포니 선생님?
아, 레인 선생님, 이 편지를 한번 읽어보세요.
아, 하지만 그건 포니 선생님께 온 편지인데요.
괜찮아요, 읽어봐요.
아, 그러면 세상에, 톰이?
어떻게 됐어, 토니? 깜짝 놀란 것 같아.
그만둬, 지미.
치사하다, 형.
그만두라면 그만둬. 어서 내려와.
아, 알았어, 알았다니까. 아, 그만두면 되잖아. 어이, 참.
톰은 모두에게 알리는 게 부끄러운가 봐요.
야, 모두 그만둬. 그만두라니까.
숨기다니 톰 서운해.
그래, 남자답지 못해. 가르쳐주면 좋을 텐데.
너희들과는 상관없는 일이야.
톰!
보니 선생님.
톰, 너하고의 약속을 어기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아, 선생님.
그럼 편지를 읽어주시는 건가요?
약속 위반입니다, 선생님.
아니다, 이건 나한테만 온 편지가 아니에요.
그래요. 모두의 앞으로 온 편지야.
그럼 중요한 부분만 읽겠다. 이번에 제 아들 톰의 약혼이 성사되어서 그 피로연 파티를 열기로 했습니다.
톰의 약혼?
야, 약혼이 뭐야? 응?
어?
약혼이 뭔데?
<laughs> 아내를 맞이하는 일이야.
어? 톰이 신부를 맡다니?
조용히, 아직 남았어요. 드릴 말씀은 보니 선생님, 레인 선생님과 여러분 모두를 모시고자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꼭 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축하한다, 톰.
형, 축하해.
그렇지가 않아.
축하합니다.
축하해. 왜 그러니, 캐시?
선생님, 애가 신부를 맞이해도 되나요?
캐시, 톰은 이제 어린애가 아니란다. 17살이니까 말이야.
<laughs> 재밌다.
그렇게 작던 톰이 벌써 신부를 맞이하다니.
선생님, 제 얘기를 좀 들어주십시오.
오, 세상에. 그렇다면 아버지가 마음대로 결정을 해버린 거구나.
친한 친구분하고 얘기하고 약혼시켜버린 겁니다.
그럼 왜 아버지한테 확실하게 거절하지 않았지?
물론 거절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는 믿지 않았어요.
하하하하하. 네가 다이아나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나쁘게는 하지 않을 테니까 내게 맡기거라. 야, 축하한다. 정말 축하해.
아버진 혼자서 결정해버리셨어요.
상대는 다이아나라고 하는 아가씨로군.
어떤 앤데?
남의 험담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어떻게 하죠, 보니 선생님?
아, 곤란하군요.
보니 선생님.
캔디.
아, 선생님, 저를 스티브 씨에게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캔디.
죄송해요. 모두 다 엿듣고 말았어요.
캔디, 정말 우리 집에 가주겠니?
그래, 스티브 씨에게 톰의 마음을 말씀드려볼게.
캔디가 가준다면 힘이 될 거야, 캔디.
잠깐만 기다려. 보니 선생님?
캔디, 그렇게 하렴. 파티까지는 아직 날짜가 남았으니까 그 전에 스티브 씨 목장에 놀러 가도록 해라.
괜찮을까요, 보니 선생님?
우리들이 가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 캔디는 이제 어린애가 아니니까요.
네, 그래요.
캔디에겐 어릴 때부터 끊임없이 귀찮게 굴었었지.
어릴 때부터 함께 커온 친구가 아니니?
그렇지만 아버지는 완고하셔서.
아무리 완고해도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을 자식에게 강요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캔디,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보구나.
뭐?
그러니까 그렇게 아무 일도 아닌 걸 가지고 화를 내지.
아, 톰. 있어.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하지만 지금은 서로가 자기의 길을 걷고 있단다.
난 아직 하고 싶은 일이 있기 때문에 누구와도 결혼을 할 때가 아니야.
이리야! 예, 톰이 돌아왔구나. 에, 다이아나, 약혼자가 돌아왔다.
네.
<clears throat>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너라, 톰.
<laughs> 어서 오세요. <laughs>
캔디! 캔디!
야, 캔디 잘 왔다.
네, 아저씨, 저 오늘은...
<laughs> 전 다이아나라고 합니다. 언제나 톰이 신세를 진다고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톰, 이 애가 약혼자야?
글쎄, 그렇단 말이야.
자, 캔디, 안으로 들어오너라.
네?
<laughs> 모자를 주세요.
아니야, 저 괜찮아.
손님 앞이라 부끄러움을 타는군요.
다이아나.
하하하하하. 자, 저녁 식사다.
라랄랄랄랄라. <laughs> 라라리라랄랄라. 자, 자, 또 하나. 아!
어? 다이아나, 괜찮아? 접시라면 내가 집어줄 텐데.
아, 톰은 친절하군요.
무슨 일이 있었어?
아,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다이아나가 실수를 저질렀을 뿐이야. 손님은 조용히 자리로 가주세요.
네.
톰과 다이아나는 꼭 10살 차이야. 나와 엄마도 10살 차이였다.
그럼 어릴 때 약혼하셨어요?
아니야, 내가 29살이고 엄마가 19살이었다.
저도 29살 정도면 좋겠어요.
그건 상관없는 일이야. 약혼이라는 것은 장래 결혼한다는 약속이니까 빠른 편이 좋다고 생각된다.
저도 빠른 편이 좋겠어요. <laughs>
톰, 매우 귀여운 아가씨다.
와, 캔디. 다이아나, 거실에 가서 아버지의 와인 좀 갖다 주지 않을래?
네?
캔디, 빨리 아버지께 말씀드려.
스티브 씨, 제가 오늘 찾아온 것은
아, 알겠다, 알겠어. 톰의 약혼을 축하해주러 온 거지. 하하하하하.
캔디, 나하고 약속했잖아.
하지만 저런 귀여운 약혼자인지를 몰랐단 말이야.
너무해, 캔디.
톰, 뭘 그렇게 수군대니? 얘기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남자답게 얘기를 해야지.
말씀드리겠어요.
그렇지. 남자는 그렇게 해야 하고 말고.
전 다이아나와 약혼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하하하. 그 얘긴 벌써 들었다. 예.
아버지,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다이아나가 아닙니다.
<laughs> 다이아나보다 좋은 여자애가 있다는 얘기냐?
캔디요.
톰!
너! 다이아나!
너무해요. <laughs>
다이아나!
너무해요.
이봐, 기다려, 다이아나!
어째서 그런 소리를 했지?
미안해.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우리 아버지는 납득하시질 못해.
그것 때문에 다이아나가 마음의 상처를 입어도 좋으니?
잘못했어.
저 아이들은 모두 잠들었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캔디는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군요.
글쎄 말이에요. 스티브 씨를 잘 설득할 수 있다고 얘기는 했지만.
아버지! 캔디!
대체 어찌된 일이에요?
누구랑 싸우셨어요, 아버지? 예?
싸움이 아니라 다이아나 아버지한테 조금 맞았다. 아휴.
다이아나의 아버지한테요?
약혼을 취소하고 왔어.
아버지, 저 때문에 화 안 나셨어요?
난 전부터 톰의 아내로는 캔디 같은 아가씨가 좋겠다고 생각을 했다.
그게 아니에요, 아버지.
또 부끄러워하는구나. 그래나 난 단념했었다. 아드에이가의 양녀가 되어 영국까지 유학을 갔다 온 캔디가 우리 같은 시골의 목장으로 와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다.
스티브 씨, 그건 오해입니다.
내가 잘못 본 건 아니야. 자, 축하한다. 다시 피로연이다. 다이아나의 이름을 잇고. 자, 파티를 시작하자. 물론 톰과 캔디스의 피로연이지.
아, 기다려주세요, 스티브 씨.
진정하세요, 아버지.
부끄러워할 만도 하다.
들어오세요. 저도 빠른 편이.
아, 이런 일이라면 나서지 않는 편이 좋았어. 들어오세요. 스티브 신?
취해서 주무셔.
어떡하지, 톰?
파티라면 걱정하지 마라.
그건 약혼 파티의 초대장이구나.
아버지한테 부탁받았지만 난 우체국에 가져가지 않았어.
그럼 포니 선생님에게는 어떻게 왔지?
아, 그건 아버지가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다면서 직접 우체국에를 다녀오셨어.
아, 그래서 톰이 놀라서 가지러 온 거구나?
캔디, 여러 가지로 피해를 끼쳐서 미안해.
난 괜찮지만 스티브 씨 화내지 않을까?
몇 대쯤 맞을 각오는 하고 있어. 잘 자, 캔디.
응? 잘 자.
어? 스티브 씨, 부딪힌 곳이 아프신가요?
가슴이.
가슴이요?
아니다. 큰일은 아니야.
하지만 가슴이 아프시다면 보통 일이 아니에요.
미안하다. 조금 좋아졌어.
톰을 깨워올까요?
기다려줘, 캔디. 할 얘기가 있어.
그럼 가만히 좀 쉬세요.
언제나 5분 정도 있으면 괜찮아져.
언제나? 그렇다면 톰은 알고 있어요?
지금 그 녀석에게 얘기를 하면 걱정하니까.
친자식이 아니라서 그러시는 건가요?
캔디, 정말 난 오래 못 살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면 의사 선생님께 진찰은 받으셨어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
당치도 않아요, 그건.
캔디, 톰을 잘 부탁한다.
싫어요.
캔디,
스티브 씨는 자신이 오래 살 수 없으니까 톰에게 빨리 장가를 가도록 하려 했군요.
죽기 전에 자식의 아내쯤은 정해두고 싶었어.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리지도 않고 어째서 오래 살 수 없다고 하시죠?
의사가 뭘 알아?
의사를 무시하지 마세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아세요?
캔디,
건방진 소리를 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전 지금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가
톰은 스티브 씨를 정말로 진짜 아버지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톰을 위해서도 저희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주세요. 톰? 왜 그래, 톰!
아버지한테 할 말이 있어요.
내게 말이냐?
난 아내감을 정해주는 건 조금도 기쁘지 않아요, 아버지. 아버지가 언제까지나 건강하게 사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요.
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난 또다시 고아가 되고 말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다이아나도 아니고 캔디도 아니에요. 바로 아버지라고요.
바보같이 다 큰 사내가 눈물을 보였어요.
스티브 씨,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주세요.
받고 말고 만약에 아버지가 싫다고 하신다면 억지로라도 모시고 가겠어.
<laughs> 그랬었군요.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톰의 좋은 친구로 지내줘요.
네. <laughs> 야호! <laughs>
나도. 자!
잘하는군요, 캔디.
<laughs> 그런데 다이아나, 내게서 병원 냄새가 나지 않아요?
응? 나지 않는데요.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톰에게 꽃을 따다 줘야지.
자신의 몸에 배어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소독약 냄새가 없어졌다는 말을 듣고 캔디는 간호사가 되는 공부에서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됐습니다. 그리고 병원 냄새가 견딜 수 없이 그리워졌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